눈물 없이는 볼 수도 들을 수도 없다.
정말로 장사가 안 됐어요. 한 사람이라도 놓칠 수가 없잖아요. 아우, 눈물 나죠. 너무 눈물 나요. 그때 생각하면요.
오랜 노력 끝에 얻은 메뉴 하나로 이제는 전국구 대박집이 된 이곳. 그 노력의 산물이 바로 요 메뉴인데요. 중화요리 전문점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독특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여느 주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재료로 초대박을 일궈낸 오늘의 첫 번째 자영업 대박집. 또 하나의 독특한 메뉴로 사람들 이목 사로잡은 곳이 있으니
첫 번째 장사했을 때는 기물을 다 버리고 도망가다 나왔어요. <laughs> 진짜 그 정도로 장사가 안 돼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옛말에 참뜻 알게 해줬다는데 짬뽕이라고 다 같은 짬뽕이 아니다. 쫄깃한 식감과 진한 국물 맛으로 짬뽕계의 혁명을 불러일으킨 달인의 짬뽕. 오롯이 달인의 손을 거쳐야만 탄생하는 평범함을 거부하는 이색 메뉴들. 실패를 경험 삼아서 대박을 일궈낸 자영업 달인들을 지금 소개합니다. 대구에 위치한 소박한 모습의 중화요리 전문점. 이곳에 그동안의 중화요리점에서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대박 메뉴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 집 건너 하나씩 있을 정도로 수없이 많은 중화요리점 중에서도 유독 사람들이 밀려오는 이유, 바로 요 메뉴 때문이라는데요. 테이블마다 자리 잡고 있는 정체불명의 메뉴. 볶음밥 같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은 제육덮밥 같기도 하고, 아니 도대체 이게 뭐예요 그래?
대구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딴 데는 이거 없는 것 같아요.
시킨 게 뭐예요? 대구에만 있다는 요 메뉴.
비빔밥입니다. 중화 비빔밥이라고.
보통 비빔밥은 생나물 자체를 가잖아요. 데치가 오고 이러는데 이거는 나물 자체를 전부 다 볶아가 나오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안 먹던 그 맛 있잖아요. 볶아가 주니까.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비비는 방법은 같은데 어째 모습이 우리가 생각하던 비빔밥의 모습이 아닌데요. 겉모습이야 어찌 됐건 맛만 좋으면 일단 합격.
다들 그냥 한식 비빔밥을 생각해요. 단순하게 고추장 비비가지고 먹는 그런 비빔밥이 아니니까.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직접 먹어봐야지 알아요. 말로 하기는 조금 그렇죠.
감히 말로는 표현조차 할 수 없다는 중화 비빔밥의 위험. 옆모습만 슬쩍 보여주는 이분이 바로 주방을 책임지고 있는 유광우 달인인데요. 중화요리 팬에서 볶아낸 재료를 고슬고슬 잘 지어낸 밥 위에 얹어주면 완성되는 중화 비빔밥.
정성을 들여가지고 음식을 해야 먹는 거지. 내 부모가 아프다 아프다 하든지 자식이 아프면 음식을 왜 해줍니까? 내 새끼가 아프다 하는데 밥을 안 먹다 해가지고 했어요.
안 먹다 하면 안 먹지 아들이. 좀 뭐 신경 좀 써서가 하면 아, 또 우리도 밥을 먹이면 되잖아요. 그런 정신을 음식을 해야 그 손님 오지 않아. 뭐 어세 같으면 이 풍경기에 누가 손님 오겠습니까?
음식을 만들 때마다 가족을 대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만든다는 유광호 달인. 때문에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 역시 그날 그날 준비한 싱싱한 재료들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갖은 채소와 고기 넣어주고 매콤한 맛 살려줄 고춧가루 팍팍 넣어준 후 센 불에 잘 볶아줍니다. 아, 그거 참 맛깔스럽게도 생겼다. 하지만 어째 비빔밥이라고 부르기에는 뭔가 좀 허전한 이 기분.
특이하게 비빔밥에 고추장이 안 들어가요?
고추장은 아니죠. 이러면 안 되죠.
비빔밥인데?
비빔밥이라도 이거는 중화 비빔밥이니까 똑같이 뭐이도 먹으면 맛이 틀리지.
한식 비빔밥과의 차별을 선언한 중화 비빔밥, 그 조리법 역시 독특합니다. 난데없이 중화팬을 들더니 활활 치솟는 불꽃 위에서 이리저리 달구기 시작합니다. 달인, 이러다 멀쩡한 팬 다 태우겠습니다.
중화 비빔밥에다가는 고기 달쿨라고 그래 타는 거예요.
아하, 요것이 바로 달인의 비법 중 하나. 빈틈없이 달궈진 팬에 썰지 않은 두툼한 돼지고기를 통으로 넣고 익혀주는데요. 익어가는 고기를 보고 있자니 절로 생각나는 그 이름 보쌈. 어라! 텔레파시라도 통한 모양인지 갑자기 배추를 꺼내오는 달인. 싱싱한 배추잎에 잘 익은 고기 한 점 싸먹으면 아이가. 고기 보고 있자니 달인도 보쌈 생각 절로 나시나 봐요. 그런데 이때 갑작스러운 달인의 행동. 달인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불이라도 끌 모양으로 고기 위로 배추잎을 한 장 한 장 올리는 유광호 달인. 여기서 공개되는 또 하나의 노하우. 배추잎의 수분기를 이용한 달인표 돼지고기 잡냄새 없애는 방법.
배추에 그 나오는 수분이 고기에 배이고 그러면 고기 잡냄새가 없어져요. 냄새가 나, 돼지고기 냄새가 안 나요. 이렇게 너댓 번 하면 고기 잡내도 안 나고 고기도 연하고.